TK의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제발 경제 좀 살려달라. 갈라진 국론과 국민을 하나로 통합하라는 대구 경북 유권자들의 열망이 민주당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중요한 것은 분명합니다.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 더 빨리, 더 확실하게 내란을 종식하고 국가를 정상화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1박 2일 일정으로 대구 경북에 갑니다. 성실하고 절실하게 민심을 경청하고 간절히 지지를 호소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이재명과 함께 분열과 갈등을 끝내고 진정한 국민 통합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 지귀연 판사의 거짓말이 불과 몇 시간 만에 드러났습니다. 재판장이 재판정에서 룸사롱 접대 의혹을 부인한 것도 볼썽사나운 일인데 금세 탄로날 거짓말까지 한 것입니다. 심지어 지귀연 판사는 제 멋대로 내란 속에 윤석열을 풀어주고 내란범들의 재판을 비공개로 진행한 장본인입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지귀연 판사는 더 이상 전 국민이 지켜보는 12.3 내란 재판을 맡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미 대법원이 지판사의 접대 의혹 조사에 착수했고 공수처도 뇌물수수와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귀연 판사가 법관으로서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12.3 내란 재판에서 스스로 손을 떼고 법원과 공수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게 마땅할 것입니다. SPC 계열 공장에서 작업 중인 노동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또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고를 포함해 SPC에선 최근 3년 사이 노동자 3명이 숨지고 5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지난 2022년에 발생한 사고 이후 SPC가 대국민 사과를 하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지만 안타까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참담한 마음입니다. 안전한 일터는 그 자체가 노동자의 기본 권리입니다. 정부는 이번 사고를 엄정하고 철저하게 조사하기 바랍니다. CJ 대한통운과 한진, 롯데택배 등의 택배업체가 6월 3일을 휴무일로 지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사전투표일은 평일이기에 본투표일마저 휴무일로 지정되지 않는다면 수만 명의 택배 노동자들은 투표권을 행사할 수 없게 됩니다.
특수고용직, 배달 라이더, 플랫폼 노동자의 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련 기업들에게 촉구합니다. 노동자들의 투표권을 보장하는 방안을 즉시 마련해 주십시오. 더불어 노동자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에도 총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민주당은 급변하는 노동 환경의 변화 속에서도 모든 노동자의 권익을 지켜내겠습니다. 노동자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나라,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를 사칭한 노쇼 사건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먹고 살기 어려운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파렴치하고 악독한 범죄입니다. 민주당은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서 가해자들을 반드시 찾고 엄벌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의심 사례가 발생할 경우 해당 의원실과 시도당 선대위에 꼭 확인하고 즉시 경찰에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